오늘 알려드릴 아이돌은 리얼 V, VIXX 빅스입니다. 여기 테이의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와 비엠케이의 꽃피는 봄이 오면 등 수많은 히트곡의 작곡은 물론 조성모, 임창정, 핑클, 이수영 등 당대 최고의 가수들을 프로듀싱했었던 작곡가 겸 프로듀서 황세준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한 황세준은 성시경을 시작으로 박효신, 브라이언, 서인국, 이석훈 등 기존의 명품 남성 발라더들을 차례로 영입해 음원과 공연에 강한 보컬형 뮤지션 전문 소속사로 회사를 키워나갔는데요. 하지만 완전 신인 가수를 처음부터 발굴하고 기획한 적이 없었던 황세준 대표는 생짜 신인 가수를 기획하기로 결심하고 엠넷과 함께 내가 만드는 나만의 아이돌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운 컨셉 기획형 아이돌 그룹 데뷔 서바이벌 프로그램 마이돌을 제작하기에 이릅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십이일부터 총 팔 부작으로 방송된 마이돌에서는 총 열 명의 연습생들이 참가해 서바이벌을 통해 최종 여섯 명의 데뷔 멤버가 정해졌는데요. 이 과정에서 투표를 통해 voice, 비주얼, value, in excelsis, 그러니까 실력과 외모를 두루 겸비했다는 뜻으로 팀명을 결정지었고, 마침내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엠넷 엠카운트다운을 통해 데뷔한 젤리피쉬의 첫 아이돌 그룹이 바로 빅스였습니다. 빅스는 멤버 전원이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인 장신돌일 뿐만 아니라 노래마다 독특한 컨셉을 부여해 타 그룹과 차별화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어 아트돌, 컨셉돌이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 히어로 컨셉의 데뷔곡 슈퍼히어로와 게임 캐릭터 컨셉의 두 번째 싱글 Rock Your Body로 주목받기 시작한 빅스는 세 번째 싱글 다칠 준비가 돼 있어의 파격적인 뱀파이어 컨셉부터 미니 일 집 하이드와 리패키지 앨범 대단하다 너의 지킬 앤 하이드 컨셉, 정규 일 집의 저주인형 컨셉을 연이어 선보여 일명 호러 삼 부작을 완성했고, 이때부터 호러돌, 판타지돌로 불리기 시작한 빅스는 가파른 인기 상승세를 타며 이천십삼 년 십이월 육일 마침내 저주인형으로 뮤직뱅크에서 첫 음악방송 일 위에 올랐습니다. 네 번째 싱글 Eternity에서는 시간을 판타지적으로 재해석한 컨셉의 타이틀곡 기적으로 음악방송 일 위 이 관왕에 올랐고, 미니집 에러로는 사랑의 상처로 인해 사이보그로 변한 남자를 컨셉으로 음악방송 총 일 위 오 관왕에 올랐는데요. 알이에프의 명곡을 리메이크한 스페셜 싱글 보이스 레코드의 타이틀곡 이별 공식으로는 더쇼에서의 트리플 크라운 포함 총 여덟 번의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하며 최정상급 아이돌의 성적을 기록했고, 사랑의 노예를 컨셉으로 한 정규 이 집 Chained Up의 타이틀곡 사슬 역시 음악방송 일 위 삼 관왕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빅스는 운명과 파멸의 여신 케르를 컨셉으로 그리스 신화 삼 부작을 선보였는데요. 다이너마이트에서 질투의 신 젤로스를, 판타지에서 죽음의 신 하데스를, 더 클로저에서 권력의 신 크라토스를 각각 컨셉으로 활동했으며 이 기간 동안 음악방송에서 트리플 크라운 일 회 포함 총 아홉 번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컴백한 빅스는 이번엔 신선들의 세계 도원경을 컨셉으로 가야금 연주와 부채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동양적 분위기의 독특한 무대를 선보여 신선돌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는데요.
항상 컴백할 때마다 예상을 뛰어넘는 새로운 컨셉과 그 컨셉을 충실하게 퍼포먼스로 재현하는 놀라운 소화력을 보여주는 컨셉 천재 빅스. 그럼 지금부터 빅스의 여섯 멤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리더이자 리드 보컬, 메인 댄서인 엔은 구십 년생 경남 창원 출신의 차학연군입니다. 본명 차학연의 영과 인연의 일본어 엔에서 착안한 예명을 쓰고 있는 엔은 현대무용부터 힙합, 발레까지 모두 가능한 춤 실력과 섬세한 음색을 동시에 갖춘 멤버인데요. 학교를 휴학하고 일본으로 댄스 유학을 갈 만큼 어릴 때부터 춤추는 것을 좋아했다고 하며 뛰어난 표현력으로 킬링 파트를 전담하고 있어 차여지, 차란한 등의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드라마 호텔킹으로 데뷔해 연기에도 꾸준히 도전하고 있고 이천십오 년엔 단독으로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해 매끄러운 진행 실력으로 호평받았었는데요. 립밤을 아주 좋아하며 고등학교 졸업사진 덕분에 철쭉소년이라는 별명도 있다고 합니다. 메인 보컬인 레오는 구십 년생 서울 출신의 정태곤 군입니다. 동물의 왕 사자처럼 가수의 왕이 되라는 뜻의 예명을 쓰고 있는 레오는 서구형 체격의 근육질 hot body와 동시에 아름다운 하이톤의 미성까지 겸비한 멤버인데요. 축구 유소년 국가대표 출신이었지만 중학교 때 허리 부상을 당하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고 자작곡으로 활동하는 유닛 빅스 엘알의 멤버이며 뮤지컬 무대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과묵한 성격으로 부끄러울 때 고개를 잘 숙여 정수리 요정으로 불리지만 엔과 함께 팀 내 맏형 라인으로 멤버들을 아빠처럼 잘 챙겨주기도 하는데요. 카페라테를 아주 좋아하며 레오가 신경 쓰이면 게임셋이라는 뜻의 레신셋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메인 보컬인 켄은 구십이 년생 서울 출신의 이재환 군입니다. 일본 가수 히라이 켄과 스트리트 파이터의 켄을 닮아 지금의 예명을 가지게 된 켄은 장르에 맞게 다양한 창법을 기술적으로 구사하는 보컬 실력을 가진 멤버인데요. 어릴 적 야인 시대의 오에스티 야인을 듣고 가수가 되기로 결심한 뒤 자양동 칠옥탑으로 불리던 고등학교 시절에는 이미 여러 노래대회에서 수상한 경력이 있었고 현재는 빅스 활동 외에도 다양한 드라마 오에스티와 피처링 활동, 뮤지컬 무대에서 보컬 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만화 원피스의 초파를 아주 좋아하고 무대 밖에서는 애교가 많아 자니, 대환이라고 불리며 무대 위에서는 넘치는 카리스마로 컨셉 깡패, 데니스로 불리는 갭신 개방이라고 합니다. 메인 래퍼이자 리드 댄서인 라비는 구십삼 년생 충북 청주 출신의 김원식 군입니다. 원래 푸키라는 예명을 받았다가 홀린, 매료된이라는 뜻의 프랑스어로 직접 예명을 정한 라비는 랩 메이킹은 물론 작사와 작곡, 프로듀싱이 모두 가능한 멤버인데요. 중학교 시절 크리스 브라운을 보고 가수의 꿈을 키운 뒤 고등학교 때 공연을 하다가 젤리피쉬에 캐스팅되었고 이천십이 년부터 작곡을 시작해 이천십오 년 유닛 빅스 엘알로 활동, 이천십육 년 솔로 믹스테이프 공개, 이천십칠 년 팀 내 첫 솔로 앨범 데뷔 등 프로듀서로서 점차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예계 소문난 여동생 바보이며 본명인 원식과 시크를 합친 원시크, 무대에서의 매혹적인 모습으로 마왕, 마왕 섹시라는 별명이 있다고 하네요.
서브 보컬이자 서브 래퍼인 홍빈은 구십삼 년생 서울 출신의 이홍빈 군입니다. 원빈, 현빈을 잇는 홍빈이 되라는 의미에서 본명 그대로 활동하고 있는 홍빈은 중저음의 매력적인 음색을 가진 빅스의 자타공인 비주얼 담당 멤버인데요. 고등학교 때까지 농구선수였으며 뛰어난 비주얼로 수차례 길거리 캐스팅을 당했는데 그중 박효신이 소속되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젤리피쉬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드라마 기분 좋은 날을 시작으로 연기 활동을 하고 있으며 세계 랭킹 칠 위에 오를 만큼 뛰어난 게임 실력으로 한조장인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요. 또 콩빈, 보조개 요정, 청소요정이라는 별명들이 있다고 하네요. 서브 보컬이자 리드 댄서인 혁은 구십오 년생 대전 출신의 한상혁군입니다. 원래 예명을 두꾸라고 하고 싶었던 혁은 독특한 매력을 지닌 음색에 피아노 연주와 작사 작곡이 가능한 팀 내 막내이자 성장의 아이콘인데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저스틴 비버에 관심을 갖고 가수의 꿈을 키웠고 빅뱅 승리가 운영하는 댄스 아카데미의 대전 지점 수강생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영화 잡아야 산다로 연기 데뷔해 십구 회 상하이 국제영화제 성룡주간에서 신인 배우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곱창을 아주 좋아하고 흰 우유와 치즈는 먹지 못하며 뽀로로의 크롱을 닮아 혁크롱, 막내이지만 팬들에게 오빠로 불려서 한상혁 오빠라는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빅스의 마스코트인 로빅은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일생 서울 출신입니다. 태권브이의 눈빛과 건담의 V, 마징가의 마스크, 그랜다이저의 뿔을 가지고 있는 로봇 로빅은 트위터를 통해 빅스와 팬들 사이를 이어주는 팬 매니저이자 빅스의 일곱 번째 멤버인데요. 한국어와 영어, 일본어를 구사하며 중국어를 배우는 중이지만 아직 한국어 존댓말은 쓸 줄 모른다고 하네요. 이천십이 년 데뷔 후 어느새 육 년차 중견 아이돌로 성장한 빅스는 이천십사 년부터 서울가요대상에서 사 년 연속 본상, 이천십오 년부터 골든디스크에서 삼 년 연속 음반 부문 본상에 올랐고 다양한 컨셉으로 정체성을 구축했으며 이를 음악, 안무, 스토리텔링을 통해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빅스는 각종 역조공과 다양한 팬 이벤트 등 남다른 팬사랑으로 특히 유명한 그룹인데요. 그에 걸맞게 이천십삼 년 시월 창단해 별빛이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는 빅스의 팬클럽 스타라인 역시 질서 있는 팬덤 활동으로 개념 별빛, 매너 별빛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자랑스러운 아티스트와 팬이 되어주고 있는 빅스와 별빛, 앞으로도 쭉 서로의 길을 밝혀주는 환한 빛이 되길 응원할게요.